단언컨대 이보다 바삭 쫄깃한 파닭전은 결코 없습니다. 네, 수리길입니다. 예전에 편스토랑에 이찬원님 파닭전 기억하시나요? 우연히 오늘 유튜브 알고리즘에 뜬 거 있죠? 와, 보는데 진짜 미치겠더라고요. 바로 현술이한테 해달라고 했습니다. 먼저 닭다리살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적당한 사이즈로 잘라줍니다. 굴소스, 참치액, 소금을 적당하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양념이 잘 밸 수 있도록 주물러 주시고요. 극강의 부드러움과 잡내 따위는 절대 허용하지 않는 현술이의 깐깐한 성격을 위해 흰우유를 적당히 넣어주고 푹 재워둡니다. 이제는 이 파닭전의 주인공 비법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양조간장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, 맛술 두 스푼, 물엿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 사정없이 섞어줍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재워둔 닭에 전분 일곱 스푼, 그리고 바삭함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 튀김가루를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전의 특성상 조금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청양고추 세 개와 오늘의 메인 재료인 파를 채 썰어서 넣어주시고 쪼물딱쪼물딱 해줍니다. 이제 부치기만 하면 되는데요. 중약불에 살짝 달궈진 프라이팬에 푸짐하게 올려주시고 노릇노릇 맛있게 부치면 네, 드디어 완성입니다. 사실 이 정도만 해도 맛있긴 한데 여기에 아까 만든 그 비법 소스 있죠? 슬쩍 발라주고 한 입 먹으면 와, 이 바삭 쫄깃 그냥 미쳤습니다. 여러분도 한 입 드실래요?